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먼저 자신을 이해하고 사랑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기 자신을 받아들이고 존중함으로써 내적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남을 쉽게 판단하고 미워하지 않기. 남을 쉽게 판단하지 않는 것은 상호 존중과 이해의 출발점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인생 여정과 경험을 향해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관점과 가치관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남을 판단하지 않으면 우리 스스로도 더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세상은 복잡하고 다양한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으며 이를 허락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성숙함의 표지입니다. 남을 이해하고 존중함으로써 우리는 갈등을 해소하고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남을 판단하지 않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성찰의 기회로도 작용할 수 있습니다. 남을 왜 판단하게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 고민해보고 자신의 편견을 돌아보는 것은 성장과 깨달음을 얻게 해줄 것입니다. 남을 쉽게 판단하지 않고 존중하는 것은 우리의 내적 성장과 외적 세계에 긍정적인 파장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남을 이해하고 존중하며 더 나아가 공감하는 마음가짐으로 우리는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삶에 활력을 주는 사람과 함께 있기. 삶에 활력을 주는 사람과 함께하는 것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보람찬 경험입니다. 긍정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사람들은 주변에 활력을 불어넣어 모든 상황을 밝게 만들어줍니다. 그들은 어떤 어려움에도 긍정적으로 대처하며 우리에게 감정적 지지와 동기부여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흡수하게 되어 우리 스스로도 더욱 자신감을 키우게 됩니다. 그들은 우리의 꿈과 목표에 대한 응원과 격려를 통해 우리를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끔 도와줍니다. 또한 삶에 활력을 주는 사람들은 우리의 창의성과 열정을 자극합니다. 그들과의 대화와 경험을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고 자신의 가능성을 더 깊이 탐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변에 활력을 주는 사람들과 교류하며 그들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끼고 배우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함께 즐거운 순간을 나누고 서로에게 영감을 주며 행복하고 의미 있는 삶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극적인 콘텐츠보다 책을 가까이 하기. 자극적인 콘텐츠가 넘쳐나는 디지털 세상에서도 책과의 만남은 정말 소중한 경험입니다. 책은 우리의 마음을 깊이 끌어들이고 지식과 지혜를 전해주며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디지털 매체에서 느끼기 힘든 깊은 생각과 감정을 책을 통해 경험할 수 있습니다. 책은 단순한 정보 전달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읽는 과정에서 우리의 사고를 확장시키고 창의적인 사고를 기를 수 있습니다. 또한 책은 우리의 언어 능력을 향상시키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줍니다. 디지털 기기와 달리 화면에 눈부심이나 소리가 없어 우리를 집중의 세계로 인도합니다. 그러므로 자극적인 콘텐츠에 휩쓸리기보다 가끔은 책과 함께하는 조용하고 깊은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좋습니다. 읽는 즐거움을 발견하면 우리의 지적 호기심이 증가하고 더 풍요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책은 우리에게 끊임없는 배움과 성장의 기회를 제공하니 여유로운 마음가짐으로 책과 친해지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네 번째, 힘든 시기엔 나에게 더 상냥해지기. 힘든 시기일수록 나 자신에게 더욱 상냥해지는 것은 깊은 자기 이해와 성장의 시작입니다. 어려운 순간에 우리는 종종 자신을 비난하고 자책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시기일수록 우리 스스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에게 상냥해지는 것은 자신의 감정을 존중하고 스트레스와 불안에 안도감을 주는 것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자신을 이해하고 인정함으로써 우리는 강한 내면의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어려움을 극복하고 긍정적인 변화로 이끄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자신에게 희망을 주고 자신감을 갖도록 자주 격려해 보세요. 그리고 주변의 지지와 도움을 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친구, 가족 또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면 어려운 시기를 더 쉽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감정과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것은 우리 마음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자신에게 상냥해지면서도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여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나은 내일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다섯 번째, 주변 이야기보다 내 안의 소리를 듣기. 주변의 소음과 소란 속에서도 내 안의 소리를 꼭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종 주변의 의견과 기대, 소음 속에서 우리 자신을 잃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내 안의 소리를 듣는 것은 우리의 진정한 목표와 욕망을 발견하는 시작 단계입니다. 내 안의 소리를 듣기는 자기 깨달음을 통해 자신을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주변의 의견은 중요하지만 때로는 우리 자신에게 귀를 기울이고 내면의 목소리를 믿어보세요. 우리 안에는 우리만의 꿈과 열망, 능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또한 내 안의 소리를 듣는 것은 우리의 진짜 욕망과 행복을 찾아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나 기대에 휘둘리지 말고 내 안의 소리에 집중해 보세요. 그것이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며 행복을 느끼는 길일 것입니다. 자신을 믿고 내면의 목소리를 따라가면 우리의 선택이나 결정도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주변의 소음 속에서도 내 안의 소리를 귀 기울이면 뜻밖의 행복과 만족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섯 번째, 마음이 불편해지는 인연은 지나치기. 마음이 불편해지는 인연은 우리의 내적 평화와 행복의 방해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가치관이나 신념과 맞지 않는 인연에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는 것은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우리는 마음이 편안한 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불편한 인연이라고 해서 무리하게 관계를 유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존중하고 마음의 안정을 추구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편안한 사람들과의 관계는 우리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서로에게 지지와 안정감을 주기도 합니다. 불편한 인연을 지나치고 편안한 관계를 쌓아가는 것은 우리의 성장과 행복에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우리는 마음의 불편함을 느끼는 관계에서 자유로워지고 우리의 마음에 맞는 인연을 찾아가는 것을 권합니다. 마음이 편안한 관계들이 우리의 인생을 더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일곱 번째, 내가 싫은 것은 남에게도 하지 않기. 내가 싫어하는 것을 남에게 전가하지 않는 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과 배려의 시작입니다. 우리는 종종 다른 사람에게 불쾌함을 느끼게 하는 행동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경험을 한다고 해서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 똑같이 행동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우리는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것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자신이 싫어하는 행동이나 태도를 남에게 전가하지 않으면 우리는 상대방의 감정을 훼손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성숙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에 맞게 행동함으로써 서로 간의 신뢰와 이해가 더욱 증진됩니다. 따라서 내가 싫어하는 것을 남에게 행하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서로에 대한 예의와 배려를 지켜가며 더 따뜻하고 화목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가짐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덟 번째, 타인의 삶과 비교하지 않기. 타인의 삶과 비교하는 것은 종종 우리에게 불안과 불만을 안겨줄 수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각자의 고유한 여정과 속도를 가지고 있으며 각자가 다르게 성장하고 나아가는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따라서 타인의 삶과 비교하는 대신에 자신의 고유한 경험을 소중히 여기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 우리는 자신의 가치를 의심하게 되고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능력과 성취를 올바르게 평가하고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이해함으로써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성장에만 집중하고 다른 사람과 경쟁하는 것이 아닌 자신의 목표와 꿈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인의 삶과 비교하지 않으면 우리는 더 큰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소중히 여기고 자신만의 삶을 즐겨보세요. 각자가 다르게 빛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각자의 방식으로 빛을 발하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자신에게 집중하고 자신의 가치를 믿으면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타인과 비교하지 않으면서 자신의 성장과 행복을 찾아가세요. 나를 아끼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